아니, 진짜 단 한 번도 바로 한 번 시작하는 경우가 없네. 이탈은 꼭 한 번 하네.
머리 깨질 거야, 말리지 마.
<laughs>
뭐야, 이거 무슨 노트야? 어, 씨.
과연 사람들이 많이 있나? <laughs> 아이, 설마요. 있겠지. 그럼, 어. 바로 옆으로 누르면 나올 겁니다. 네. 네, 그냥 유키가 더 이쁘니까 저거 하시는 걸 겁니다. 여러분요.
머리 터지겠습니다.
어.
숨바꼭질 시작이구나.
주도권은 나한테 있다. 내가, 나 그때 이세랑 놀고 있었어.
설마 그거 없냐고요? 이 사람들이 나보다 더 심해. 어?
자, 진짜 재탕해야 된다 생각합니다. 저건 다이아든 데미가시든 재탕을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.
예, 그럴 때마다 이 짤 보여줘야겠구만.
이터니티 가면 좀, 또?
앞으로 그림자랑이 저거 올려놓으신 거 있구만. 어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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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림자라? 아, 저거 삭제해야겠다.
야,
에이씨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내가 바로 딱 쓰면 되겠네. 여기 씨 자유 채팅창에다가.
제가 이모티콘 올려드릴까요? 아, 나 권한 없구나.
아, 그거 뭐 해야 되는 건가 있나?
그, 어, 아니요, 근데 <laughs> 권한이 있으면 안 되죠. 피님 방에.
어,
그 권한 있으면은 이모티콘 올려놓을 수 있어요. 이런.
나는 저 이모티콘 같은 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요.
아, 진짜요? 그러면 제가 많이 올려드릴게.
어,
이런, 이런 거 올려드려도 돼요. 근데 유키밖에 없네요. 미안하다. 내가 소화를 안 걸리네. 걸리네. 예, 많이 올려드릴게요.
네네.
이거 저장해가지고 그 이모티콘에 그 서브 설정하면 이모티콘 있어. 응? 응.
설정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배워놔야겠다.
응.
가자.
아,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.
대장유키 하면서 깨달은 점. 빵은 버려야 돼.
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?
깃털 하나만 더 주세요.
열었다.
깃털이요. Good.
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? 빨리 간다. 우리 부질없는 짓은 하지 말자. 응?
자, 뭐가 들었나?
좋아.
술래를 위한 건가? 라는 거 말이야. 금방 가라앉아 버릴 것 같지 않아?
응? 혹시 여기 터시는 건가?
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? 열려라.
아씨, 너무 깔끔하게 털려있는데? 나온 게 없다, 야.
놀랐지? 쓸만한 물건인걸. 얼른 써보고 싶은데? 열었다! 쓸만한 물건인걸.
뭐지?
응?
수첩 던졌는데 왜 못 맞추지? 바보인가?
<laughs>
바로 눈앞에서 필살기 있었는데 이걸 못 맞추네.
볼까? 시작할까? 재미없어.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 얼른 써보고 싶은데?
좋아, 좋아.
혹시 혜진이 있나요? 지금 되면 피티에스가 오는데요.
뭔데? 더, 더 만들자!
<laughs>
없네요. 저는 열심히 있다고?
있긴 하네. 어, 어.
어디? 왜 안 보여?
하나 있긴 한데,
아하.
있네.
찾았다!
이쪽으로 안 왔나 보네.
걸리적거리지 마. 연습도 안 되는 게.
에라이.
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.
아니면 아직 도착 안 했었을 수도.
에?
아, 찰칵.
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자, 뭐가 들었나? 걸리적거리지 마.
아, 이거
연습도 안 되는 게.
많이 늦었는데?
아하. 찾았다!
운동화 주세요.
열려라.
나왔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그럴듯한 집들이네.
했는데?
멋진 가족이 잔뜩 살았으려나?
나와서 화내.
어?
찾았!
이 윌리엄이 화내는데?
걸리적거리지 마.
<laughs>
연습도 안 되는 게. 뭔데?
리본이 없네?
더, 더 만들자! 볼까? 찾았네? 재미없어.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 <laughs> 마음껏 날 뛰어볼까?
좋아, 좋아.
응?
우리 유키 많이 늦었어요.
열려라.
혹시 학교 생나를 먹을 수가 있나?
학교?
아, 생나란다. <laughs> 운석, 운석.
놀래라. 어,
내가 이건 생나는 필요
술래를
깜짝 놀랐어.
없어서.
볼까?
네, 뽑아야지.
운석? 근데 운석은 좀 필요해.
뭔가를 배워도 못 써먹으면 소용없지 않아?
아씨, 먹혔네 진짜. 괜히 왔어.
그럼 거기서 모자 좀 주, 주워줄래요?
열려라.
오케이.
그럼 항구로 가면 되나?
음, 모자 치웠어요?
놀랐지? 장작이라도 팔까? 농담이야.
라이터가 없네. 저 항구로 갈게요.
네. 이거?
자, 뭐가 들었나?
내가 한국까지 걸어갈 수 있으려나?
볼까?
텔은 못 탔죠. 묘지의 사람?
숲 근처에도 하나 있었어가지고.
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.
여기 있다. 오지마요. 무섭게 막 쫓아오네. 그거 오지마요. 어? 음.
깨끗한 건물을 싫어하지는 않아.
큰일 났다.
음.
그렇다고 좋아하는
가야, 가야 될 것
아.
것도 아니지만.
같아. 갈게요.
아하, 찾았다!
싸울게.
어떤 거지? 한 명씩 볼까?
일단 하나 터쳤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좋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, 불드, 불드, 불드 대박. 불드 대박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, 뭐야, 개꿀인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난 운석 먹고 싶다. 운석 좀 주세요.
받아칠 준비 됐어. 이런, 이미 망가졌잖아.
우리 왜 이렇게 다섯 개나 있어? 말이 돼?
재미없는 걸.
연못에 운석 떨어지겠는데. 아, 맞다. 모자.
열었다.
스탯템이 없네, 애들. 묘지 가야.
스템 없어요? 이거 두 개긴 한데 이거라도 드시.
아니요.
아하,
있긴 있는데, 묘지 가면은 발사
아, 나 핫초코 있어가지고.
볼까?
아, 연못 운석 왜 이렇게 잘 먹지 애들이? 씨.
숙생다, 숙생다 볼까요?
걸리적거리지 마.
저희 팀 유키템이 좀 그렇다고요?
연습도 안 됐는데.
<laughs>
어때?
숲생나? 아직 멀었어요 나올라.
신경 쓰이면 한번 들어가 보는 게?
이따가 이따. 든든하지 않니? 팀이면 든든하다고.
<laughs>
아하, 너네 거기 있었구나.
우리는 우리 솔로에선 만나지 말자. 이, 이 소리는 들었, 들, 들어도 팀이면은 든든해. 앞에서 내가 맞아.
레벨 조금 높은 늑대 한번 먹고 싶긴 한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디가 바로 먹었을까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공장을 좀 바로 먹었을까, 애들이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공장 제가 먹었어요. 일 회차 먹었어요.
바로 먹었나요, 혹시?
아, 밤에 먹었어요.
녹슨 소리가 들려.
아, 밤에 먹었어. 병원 쪽에 그럼 있었려나? 그치. 아, 뭐야, 삼 레벨이야?
여기 삼 렙.
씨. 반대편엔 좀 있을까?
거울 좋은 건물이네. 넓고 깨끗하고 쓸모.
생나는 병원 생나 노립시다.
네.
아하!
삼 렙이네.
너네 여기 있었구나.
어, 아야.
쟤도 먹으러 왔나 본데? 아, 큰일 났다.
없는데 저 윌리엄 어디
나 빛검이 아니라서 좀 많이 약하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딜 잘 넣어주겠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저격아야. 일단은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갈까요?
아하.
한번 고개만 한번 내밀어 보죠.
누군가가 연속 처치 중입니다.
빼꼼.
텔 타고 간 듯? 생나 쪽 있나?
의사 선생님, 여기 환자가 잔뜩 있어요.
아니지. 반대편 곰 있는 데까지 한번 쉬어봅시다.
내가 다 죽일 거지만.
있네요, 오래폼.
아이, 오렙이야? 안타깝구만.
이쪽에
이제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.
이따가 저거 금고 써서라도 좀 먹고 와야겠다.
우리 팀,
저 위에 운석 먹고 올게요. 생나 캐고 계셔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우리 생락 딱히 갈 데가 없.
다들 어디로 흩어졌을까? <laughs>
어, 일레븐.
음, 뒤맞네. 이쪽으로?
어, 윌, 윌리엄 아래로 빠졌어.
어,
놀랐지? 연못 바닥에 뭐가 있을까? 어.
나이스.
우리 재키가 다 받아줬어.
좋아.
사망했습니다.
일레븐, 아, 일레븐 퍼센트 맛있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스탯도 빵빵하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진심으로 한다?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.
스탯 너무 빵빵해.
음,
내가 지친 게
너무 마음에 들어.
채템도 너무 많고 지금.
아니라고.
빵 다 드세요.
막팀인가?
그러네.
생나 저는 쓸데없어요.
열려라.
그러면 갖고 있다가 포코 하자.
쓸모없는 게 들어있기만 해봐. 전부 엎어버릴 테니까.
와, 근데 아직 시간 많이 지나지도 않았는데. <laughs>
저희가 오 킬,
막팀이거든요? 어.
여기가 사 킬.
이거 윌리엄 미갑길래요?
숫자는 꼴꼴해요?
어허, 아, 너네 거기 있었구나.
거기 있었어?
응, 여기 묘지에 있었어요. 어떻게 할래요?
오케이.
저희 학교로 탈탈래요? 아니, 싸울래요?
아, 뭐가 들었나?
한국텔? 한국 뭐 가야 될 거 있어요?
아, 아니, 아니요. 아니요. 숙- 숙박을 하고 애들이랑 싸우는
병원에서 다치면
아, 숙자.
식으로.
바로 응급실로 갈 수 있어.
어차피 여긴 저희가 다 먹었잖아요.
그렇지.
묘지에 있었으면은 갑시다. 한국. 아.
그럼 학교 갈게요.
아, 학교 가자고?
어, 아니, 아니야. 그러면 아무 데나 가. 어디 갈 거예요?
학교 갑시다. 학교 갔다가 이거
술래를
내려가자고.
어차피 그 공장 오메가라서 저거 어쩌면 금고 쓰고 먹을 생각일 수 있을 것 같아.
전
이야,
학교 갔다 호텔에서 더 먹죠. 솔직히 항구가 조금 위험하긴 하거든요.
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. 아하, 너네 거기 있었구나.
빵 네 개 뭐야? 나 빵 네 개 왜 갖고 있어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여기 묘지. 땡글머리 가볼게.
쟤네 내가 보기엔 금고 써가지고 오메가 먹을 것 같아.
이왕이면 아주 날카로운 게 좋겠는데.
와, 템루트 템루트
쓰러지지 않겠어요.
또
와,
템루트 템루트 여기 여기 템루트.
아무도 안 계세요?
정말 겸이야?
그럴 리가 없는데.
<laughs>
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.
음식 너무 혐오스러워.
레이더 가기에는 좀 애매한데 이제 딜이 없어서. 모카빵이 그냥 우수수수 떨어지네. 저거 안 먹어? <laughs>
아하, 너네
얼마나? 스템쇼라도 해야 되나?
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.
모사도 가보자잉.
미클은 숲에서 나오겠네요. 얘.
응.
모래가 잔뜩 있네.
모사 거까지 다 먹, 아 뭐야, 오렙이야?
터졌다.
꼭 이럴 때만 오렙이야.
이게 아예 안 한가 보다.
그런 것 같아.
끈적거리지 마. 연습도 안 돼.
쓰러지지 않겠어요.
산안경, 쌍안경 하나만 더 먹으면 좋을 텐데.
뭐가 들었나? 모래가 잔뜩 있네.
세팅 너무 많아가지고.
귀찮게.
미슬 투구야?
미스를 두고? 밑둑인가 저게?
저거 체진 유키가 끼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.
성적을 내는 건 늘 즐거운 일이지.
맞아. 뭐야, 나 템 몰빵 당했어.
안 그래?
난 이거 빼면 체력이 없어져서.
윌리엄이 꼈어요.
음. 아니, 생라만 두 개야?
끈적거리지 마.
심각한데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연습도 안 되는데.
씨씨 끼고잉.
아,
나온가요?
찾았다!
이렇게 오면은 여기서 먹읍시다.
이게 그렇게 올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
음.
덮어가지고.
근데 이게 십 퍼센트 확률로 일로 갈 때도 있긴 하거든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나이스.
그러네.
야, 미갑 하나 더 떴는데?
잠잠이라도 할까?
오임? 근데 쓸 사람이 없잖아.
농담이야.
내가 낄까?
제가 땡겨 먹.
스증이긴 한데 다. 아, 근데 미갑 이거 씨, 집사복을 빼면 좀 그게 없긴 한데. 피읍이 없긴 한데. 좋아.
유키가, 유키가 죽지 않아.
템루트 하나 더 되면 좋거든요, 저.
못 갈 일로 와봐.
진짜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.
싸우겠다, 그냥. 싸움 봅시다. 나 피축 터졌을 때 싸우는 게 좋긴 해. 나왔어.
아!
괜찮아, 괜찮아, 끊었어.
이걸 맞네?
후.
사망했습니다. 누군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유키가 죽지 않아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좋아요. 어.